있으시면 질문을 받고 그리고 또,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을 공원적이야 남아있다 라는 걸 정말 정말 궁금해요.
이천십칠 년 청년서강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단위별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간담회 당신이 보는 서강은에서는 각 단위별로 필요한 부분을 건의하고 학교 생활의 불편에 대한 개선을 요구했는데요.
그것부터 알아가야 거기에서 소집을 의결할 때 어, 행정위원회는 이미 기본적으로
비상대책위원회 측에선 학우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 간담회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정확하게 누가 하더라도 일을 할 수 있도록 잘할 수 있... 이번 비상대책위원회는 학생 자치를 생각하고 학생 사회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 새로운 학생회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그 시작으로 어, 학생들의 의견을 직접, 학생들이 원하는 학생회가 무엇인지, 학생에게 어떤 피, 어떤 학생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의견을 직접 들어보는 것들이 시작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간담회를 진행하기로 했, 결정했습니다. 당연히 다음에도 학생들이 원한다고 하거나 원하는 단위가 있거나 학생들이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당연히 진행할 생각이고요. 이번 간담회를 통해서 진짜 학생들이 원하는 학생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학생에게 필요로 하는 학생회가 무엇인지에 대한 의견을 듣고, 그래서 좀 더 학생들에게 다가가는 학생회가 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논의된 건의사항으로는 흡연구역 재정비에 대한 주장이 있었습니다. 병결 기준 완화 및 생리 공결 제도에 대한 의견 표출도 이뤄졌습니다. 학생 식당의 마감 시간을 늦추자는 주장도 제안됐는데요. 냉난방 예산 확보와 학생 자치공간 개선의 필요성도 논의됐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에 바라는 점과 앞으로의 사업에 관한 의견 제안도 있었는데요. 일반 학우들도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열린 학생회가 돼야 한다는 주장이 논의됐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 측에선 제안된 의견들을 고려해 앞으로의 활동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직접적으로 이제 그런 간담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섹션원들한테 더 뭐가 평소에 불편하냐 이런 거를 물어볼 수도 있었고, 또 다른 섹션이나 다른 단과대에서도 이런 게 불편하구나, 또 뭐 이런 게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느끼고 의논할 수 있었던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와주셨으면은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거나 평소에 불편하다고 느꼈지만 잠깐 잊어버렸다거나 이런 것들도 다시 상기하면서 더 좋은 방향으로 의논할 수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 단위별 간담회는 학우들의 의견을 직접 듣고 싶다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그런 만큼 학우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했는데요.
가야 되는 게 괴리감이 있었고 아니면 그때 여러 가지 운동적 이유도 있었고 정치적 이유.
이번 간담회에는 학생회에 소속된 학우들이 주로 참여했습니다.
원장님이 오라고 막 시켜서 오진 않았는데
비상대책위원회 측에서 앞으로도 다양한 소통의 자리를 마련하겠다고 밝힌 만큼 학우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라는 지점을 잘 가지고 뭔가 이
학내 사안들에 대한 발전적인 논의와 실천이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하게 지금 이슈가 되는 못한 또 우리가 학생의 한.